아, 별로 안 좋았네.
뭐 안 좋아하는 공 좀 안 쳐.
턴. 일.
약해. 안 약한데.
오, 좋은데?
아,
턴.
이렇게 안 오는 걸?
일.
어우.
이.
어? 저, 아이고. 너무
턴. 일.
맞아?
맞아요.
턴.
아이씨. 견제가 너무 좀 빡빡 들어오는데.
나 못 쳐. 견디지 마. 또, 더 치면 되면 짱 골라. 두고 치면 종이죠. 방송이니까 바, 바, 바쁘네. 이거 하느라고.
일.
마스터이.
이.
가능한 거예요.
음.
이, 마이너스 이, 턴.
음.
턴.
혼자
네? 어, 얼마나 잘 줘요. 그 실력에 맞게끔 드린 건데.
몰라요.
딱 치기 좋게 드렸잖아요.
나이스.
너무 쉽게 주면은 사람들이 우습게 봐요.
이거 몇 개도 못 쳐.
아, 왜 그러세요? 아마도 이렇게 주시면 어떡합니까?
마이너스 일,
힘 조절. 힘 조절.
힘 조절하죠.
일자 힘 조절.
다 힘 조절하죠. 아니, 구석에 딱 힘 조절 얼마나 잘해요, 이만큼. 좋아 죽으시네. 아.
너무 견제가 너무 심해.
이야, 이거 뭐 마세이.
나이스.
진정한 마세이다. 이야, 빵점.
일, 턴.
원.
일.
무한님 왜 팔이야? 왜 칠이었었어?
땅 때렸잖아, 이거.
바킹이나 아까?
아이씨. 뭐, 씨.
안 돼! 맞아야 돼!
살짝 타니까
힘이 다 떨어져.
턴.
에너지 방전이야, 에너지.
어, 아, 이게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이, 영, 일, 이,
아이씨. 야.
아직, 아직 몰라.
턴,
곡구. 그쪽 좀. 뭐야? 어, 시내로. 우와.
나이스 샷. 어, 힘든 거를 다. 어? 흐르네.
야, 이쪽에서 시내로 이렇게 덮고 들어가는 그 친구예요? 와, 미친 거 아니세요? 아. 야, 이거 짧게 떨어지네. 잘 쳤다. 무시셨죠? 느낌, 느낌, 느낌 시내로.
완지 느낌 반지?
봤어요.
백 개 주셨어?
아, 진짜. 어, 이거 지- 네 개인가요?
일, 이, 삼, 사,
저는 아직 있을게.
아.
오,
오, 좋다.
육, 칠, 팔,
몰라.
한 번 더?
나이스.
구, 십, 십일,
죽여치기 친 거예요 지금.
이게요?
음. 참. 저기 도, 저기 돌아오는데 요거 저기 이렇게 돌아오는 만큼 요거밖에 안 갔어요 이거. 힘을 죽인 거지. 진짜 자기가 죽여치는지도 몰라.
그냥 살살 친 건데 그건 충분히.
아, 아이씨, 살찌 맞추기 지금 구분 못할 줄 알아요.
십이,
제일 적구가 삥 돌아오는 동안에 요만큼밖에 안, 요, 요, 요만큼밖에 안 갔는데 맞고서.
십삼,
잘 친다.
십사, 십오,
오,
가지마.
안 가.
십육,
짧다.
턴,
십육 점 줬어요? 좀 치사한데.
한 점을 더 쳤어야 되는데.
<laughs> 왜요?
일,
이, 이, 이 열여섯 점 인생 하이라는 것 같은데. <laughs> 평생 열여섯 개를 맞춰가지고.
아, 열여섯 점이.
아유야.
뭐야?
그걸 또 한번 봤나 보네, 무한님은. 교수님 일 년에 한 번 나오는 십팔 점 해변을 봤나 봐.
턴,
아, 씨, 힘들어서 네 개부터 해, 씨.
아, 나도 지금 뭐 놓칠 걸 놓쳐요 지금. 아유.
오? 가비.
답답하게 못 맞히네.
턴,
어떻게든 서울만 가면 되죠.
음.
일,
오 점 남았습니다.
어이씨, 운동도 아닌데 운동을 자- 잘했다고 그러네. 하지도 않은 운동을 운동을 했다고 그러네. 뭐야, 피할 뻔했지 지금?
이,
당구 좀 스포츠야.
예.
아이고야.
얼마였어요?
이, 마이너스 일, 턴,
아. 네?
일,
나이스.
이,
<laughs>
이, 마이너스 일, 턴,
죽이시기 한번 해야겠다.
그냥 죽이신 것 같은데. 어우.
일,
아니, 공연을 볼 수 있게끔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공연을 한다고 그래놓고 약만 올리고 어떻게 예매하는지 어디 가는지 아무것도 안 가르쳐줘.
어휴.
예? 왜 대답을 안 하세요?
턴,
공연한다고 자랑만 하고 간다 그랬더니 오는, 오는 방법도 안 가르쳐주고 예매도 어떻게 하는 건지 안 가르쳐주고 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나도 안 가르쳐. 딴 사람이
시간 비워놨는데 그날. 아, 사진기 딱 대포 가져가가지고 딱 찍어서 걸어올리고 연극하는 거.
턴.
파노라마로 그냥 내가 흑백으로 찍어가지고 내가 걸어올리고 나중에 그랬더니 오래는 거 말라는 거지. 아이. 그렇지.
턴. 일.
짧아요.
네.
다쳤는데. 왜 이렇게 연예계 신나니까 사막이 오잖아요. 전에 안 왔다니까. 그저께까지는 안 왔어요. 어저께부터 오기 시작한 거야. 그쵸? 이게 진짜 좀 잘난다 진짜. 뒤로 숨어.
일. 이.
어?
이. 마이너스 일. 턴.
아, 돌아버리겠네.
아이고야.
<laughs> 웃겨요?
돌아. 지금 계속 계속 그러고 있어.
<laughs> 보스님이 다 웃네.
지금 턴을 눌렀는데 하얀, 하얀 공 같은데 아무리 봐도 이렇게 서 이렇게.
어, 예, 예.
응, 턴 눌러야지.
턴.
그렇지, 하얀 공인 같은데 이상하다 그랬어.
턴.
삼 점 남았습니다.
응. 어우.
이 점 남았습니다.
오, 마지막 일 점이요?
삼,
진영님이 유신님 화이팅 하시래요.
누구요?
진영님, 김진영님이.
누구예요?
전도사님.
네? 내 시청자예요?
아,
예?
역시
도 때문에 나요? 오케이. 딱 잡으셨네 또. 그거 치려고 했더니.
일,
퉁!
이,
아, 내 거야 아니구나.
네?
퉁 그러길래 다 내 건 줄 알고 일었을 뻔했어.
아하.
삼, 사,
야야. 어이씨.
턴,
처음 본 건요. 어이씨. 아무것도 아닌데 이거.
바지는 아닌데 이거. 어이씨, 힘들어.
일, 이,
좀 안 도망가려고 갖고 쳤어요.
아이고야.
에이씨.
진짜 달라졌다.
턴.
어저께가
이렇게 칠 때 갖고 준 건 좋은데 딱 죽여서 이것만 횡단시키는 느낌으로 맞춰야지. 이렇게 도망가 버리면 그냥 그렇지.
뭐,
시도는 좋았는데.
쿠션이요?
뭐 그래도 뭐 진짜 진짜 많이
일,
오.
달라지시네.
뭐 약간 이제 죽여치기보다는 죽여 눌러치기 개념으로 좀 역회전 주고 딱 쳐야 되는데 끌림을 조금 적당히 억제해주고 그런 게 이제 아직은.
오.
그, 그.
아, 상대방이 끝내고.
야, 무한님한테 다 당하네. 자, 이렇게 했어요. 지금 방금 거 잘 쳤어. 각도가 좋아. 큐 좀 줘. 이 정도 각도만 되면 충분히 횡단해서 일리 코너로 갈 수가 있어. 이게 이렇게 되면 힘들어. 아무리 역회전 줘도 절대로 못 가. 자, 이 정도면은 딱 각도가 좋단 말이에요. 한 삼분의 이만 맞춰도 여기 맞고 이렇게 해서 역회전 먹고 일리 내려와서 그대로 올라가거든. 그러니까 이런 거 칠 때는 사-, 살아서 움직이면 안 돼요. 약간 끌리더라도, 끄, 끄는 타이더라도 자, 쫑 안 나는 각도 잘 빼주고 이렇게 약간 눌러주듯이 여기 저기서 모이게 이렇게 쳐줘야 된다고. 이렇게. 자, 그죠? 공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죠? 이거를 살려서 역회전 준 건 좋았어요. 어우, 많이 좋았어 아주. 자, 보통 여기 정회전 주고 친다 그러면 이거 무조건 이 오른쪽으로 가버린다고. 그러니까 각도가 이렇게 좋을 때는 자, 하나 치는 것도 좋지만 눌러서 느낌으로, 자, 이게 뭐 여기 있든 위에 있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각도가 너무 좋아. 일적구 각도가. 그러면 쫑이 안 나잖아요. 딱 두께 조금 빼주면 쫑이 안 나서 이렇게 올라간다고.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끌림을 좀 이용해주면서 눌러 쳐줘야 된다고. 이렇게. 자, 응? 자, 정확하죠? 자, 이런 거를 좀 기술을 연마들을 해야 돼요. 그래야지 이렇게 완벽히 모으는 거예요. 똑같은 공이 이렇게 차원이 달라져. 시도는 좋았어, 지금 폴로님이. 아, 이백오십답지 않게 어디서 배웠는지 <clears throat> 역회전 준 것까지는 좋았는데 저렇게 쳐줘야 되는 거예요. 마스터님 보셨죠? 예. 자, 요렇게 눌러치듯이. 자, 이번에 사 인전.
일단 좀
아, 무한님을 당할 사람이 없네 오늘.
저는 저는 여기, 여기까지 할게.
응? 이렇게 잘 쳐? 무한님? 응, 그래. 응.
막판하고 하면 안 돼, 막판?
그래.
이거 판하고 가야지.
막판하고 하면 안 돼.
기회를 한번 줘야지.
나도, 나도 힘든데 좀 억지로 하는 건데.
자,
내가 해야지. 그 한 판 하고
그래요. 무한님 한 판 더 하고 가셔.
무한히 빨리
아우 가야지.
한 판만 더 할게.
아유, 아까 이게 아홉 시도 달려라
그래요. 어.
막판하고 나도
그래가지고.
야, 무한님이 너무 잘 치고 있어요 지금.
이제 막판 아,
초반에는 애를 좀 먹더니. 자, 커피님까지 들어가서 한번.
누가 이길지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를 맞히더라도 방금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저렇게 생각을 다 하고 쳐야 돼요. 죽여서 눌러서. 그러지 않으면 다음 볼을 아무리 역회전을 주고 쳐도 다음 볼이 많이 찢어집니다.
내가 얼굴이 경기 때는 이게 비가 와가지고 와서 또 하잖아요. 그리고 그 다음날 또 새벽에 나가니까 와, 죽는 거야.
마스터님 잘 보셨죠? 설명? 예.
공이 깎이는 거예요.
뭐예요? 이거 이거 지금 옛날 거예요?
이거 치는 건데?
쓰던 거라고요?
공이 안, 공이 안
안 뜯긴 게 있어요.
아무거나 쳐요. 뭐 공타령이요. <laughs> 다 어떻게 치느냐가 중요한 거죠.
이거 이건
자, 이번에는 자 유수님이 초구 한번 쳐보시고, 그 다음에 커피님, 홀로님, 뭐.